독도는 우리 땅 하고 <laughs> 독도 우리 땅, 독도 우리 땅 자꾸 이야기를 해봐야 뭐, 어? 어, 그래, 니네 땅 맞는데 왜 자꾸 니네들 우리 땅이라고 그러니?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제가 독도에다가 호텔 하나 지어버리면 될 텐데 라고 했더니 우리 이 선생님께서 어, good idea, 좋은 아이디어라고. 네, 거기다가 또, 어, 아이디어까지 내주셨어요. 음, 어, 잠수함 개조해서 사용하면 되겠군요. 그래요. 독도에, 일단 독도라는 섬이 크지가 않잖아요. 그죠? 독도라는 섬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거기다가 육상 구조물을 올리는 거는 좀 보기에도 좀 그래요. 그죠? 그래서 해저 호텔, 해저 호텔, 우리 뭐 건설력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해저 호텔 하나 지으면 어떻겠나. 그러면 뭐 헬기장 정도는 뭐 옆에 어디 있어야 될 테고, 그죠? 이 접안 시설도 있어야 될 테고. 음, 근데 이제 잠수함? 폐잠수함을 개조해서, 아, 대단한 아이디어세요. 아, 괜찮네요. 폐잠수함을 개조해서 사용하면 되겠군요. 어? 그런데 유엔 애들이 가능하게 할까요? 유엔 뭔 상관 있습니까? 우리가 설치해버리면 되죠. 어, 근데 제가 딱 입력하고 보니, 어이, 괜찮네 했던 게, 아니, 독도에 있는 태극기는 액세서리가 아니잖아요 라고 제가 딱 쓰고 나니까, 어이, 괜찮은 멘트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독도에 있는 태극기는 액세서리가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설치하면 되죠. 우리 영토에. 그죠? 아, 아이고, 작가님, 독도 헬기장 건설 세멘트 많이 난, 아, 헬기장이 지금도 있네요. 구조 좀 키워야 되겠네요. 호텔에 사람들이 다닐라 그러면. <laughs> 예. 폐잠수함 많을 텐데, 북한, 우리 잠수함이, 우리 한국이 세계 십 위권 아닙니다. 그래도. 그래요. 북한 공동구역. 예. 독도를 북한하고 공동관리구역으로 설정할 필요가 있었는데, 그러고 보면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저, 북한에 다녀오시고, 그때 너무 늦었어요. 참 안타까운 것이, 어, 우리 저, 지금 말씀 주시는 바람에 지금 이야기가 이쪽으로 가지만, 뭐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이천칠 년, 이천칠 년 거의 그때, 그죠? 어, 정권 말기인데, 오 년 차인데, 오 년 차 때 남북 정상회담이 성사가 된 거예요. 어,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북한 다녀오시고 또 육일오 남북 선언하고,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 들어와서도 남북 간에 약간의 문제가 있기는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어, 잘 진행되던, 어, 회의가 또 뭐 그 중간에 또 북한에서 북핵 문제도 발생하고 이렇게 흔들어 놓은 것도 있긴 하지만, 남북 간에 굉장히 우호적으로 진행되던 이들, 일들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동아일보에서 뭔가를 터트리면서, 언젠가 한번 얘기를 할 텐데요. 터트리면서 한번 경색이 되고 남북 정상회담이 확 늦춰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관계는 이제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릴 텐데, 그게 좀 빨라졌더라면, 노무현 정부 때, 어, 남북 정상회담이 조금 일찍 성사가 됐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왜냐하면 그 후속 조치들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빼도 박도 못하는 어떤 결정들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이만큼 물꼬를 텄으니 그 다음에는 우리가 더 진도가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우리 민주주의가 절대로 후퇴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것이 굉장히 우리 모두의 나이브했던, 예, 그런 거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여담입니다만 이천사 년에, 이천사 년에 서해안에서 예를 들면 <clears throat> 남북 간에 서해에서의 갈등의 대부분이 꽃게 전쟁입니다. 그 아시죠? 서해안에서의 남북 간에 이렇게, 어, 교전까지 일어나고 했던 그 배경 밑바닥에는 깊숙하게 오랫동안 이 꽃게 전쟁이 있는데, 엔엘엘 중심으로 엔엘엘 쪽으로 선을 그어놓고 남북 간에 이렇게 한계선 안으로는 못 들어가게 되면 그 안에는 서해안에 꽃게가 엄청난, 예, 그런 어장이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 남쪽도 못 올라가고 북쪽 못 내려오니까 중국 어선들이 들어와서 엄청 거기서 그 긁어간단 말이죠. 그거 바라만 보고 있는 것도 화가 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한 번은 남북 간에, 이게 이슈화는 안 됐습니다. 남북 간에 꽃게를 잡으러, 어, 들어온 중국 어선을 내쫓기 위해서 북쪽에서도 남쪽에만 통보를 해주면 내려와서 중, 엔엘엘, 어, 안에 들어와서 북한 어선들을, 어, 중국 어선들을 쫓아내거나 뭐 나포까지 하거나 해도 괜찮고, 우리도 북쪽에다가 통보를 하면 들어가서 이렇게, 어, 그 중국 어선들을 내쫓는 것이 자유로웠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 예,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가 북한의 경비정을 포를 쏴가면서 앞에다가, 뭐 사고는 나진 않았지만 포를 쏴가면서 북한 경비정한테 경고를 해야 됐던 아주 그런 사건이 하나 발생을 하는데, 그게 이천사 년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모르실 거예요. 이천사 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를 쏜다는 행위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경고사격이지만, 경고사격이지만 남쪽에 있는, 어, 저 육상 포를 북한의 경비정 앞에다가 포를 발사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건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누가 결정했느냐, 누가 이제 그 쏘았느냐 또 문제지만, 그러한 것을 합참뿐만 아니라 국방부 합참뿐만 아니라 청와대의 엔에스씨까지 제대로 통보되었는가라는 문제까지 커졌습니다. 그런데 합참에서 당연히 우리는 북, 청와대에다가 청와대에 그러한 것을 통보를 하고 군에서 결정했다고 주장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조사를 해봤더니 아니더라는 거예요. 군에서 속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 일 저질러 놓고 나중에 엔에스씨에 통보했다는 것이 드러난 사건이 있었어요. 그거는 국방부가 합참이, 합참이 청와대를 속인 사건이었습니다. 이천사 년입니다. 속인 사건이었어요. 난리가 났죠. 만약에 이것이 노무현 대통령님까지 보고가 들어갔다면 아마 군은 초토화됐을 겁니다. 그 당시에. 국방장관은 말할 것도 없고 전부 줄줄이 전부 면책을, 어, 면치 못했을 텐데, 책임을 져야 됐을 텐데 다들 그거를 또 한 방에 잠재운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면은 대통령께서, 대통령께서 이거 아시면 큰일 나라고 해서 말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언젠가 한번 그에 대한 비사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 기회로 한번, 음, 미뤄보겠습니다. 언젠가 한번 얘기는 말씀을 드렸었어요.